오늘은 2019년 12월 12일 목요일. 오늘까지 편의점 아르바이트 4일차에 접어들었다. 처음에 일할 때는 모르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신경 써야 하는 업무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그럭저럭 안정화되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군가에게는 흔하고 누군가에게는 흔하지 않은 편의점 아르바이트의 장단점에 대해서 정리해보려고 한다. 물론 본 영상은 4일차 초보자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의견일 뿐이다. 먼저 장점에 대해서 말하면 다음과 같다. 첫 번째, 그날그날 폐기 처리하는 제품들을 먹을 수 있다. 대부분이 삼각김밥이지만 가끔 운 좋으면 도시락, 햄버거, 주먹밥 등을 맛볼 수 있다. 입맛이 까다롭지 않은 나는 지금까지 맛있게 먹고 있다. 두 번째, 혼자만의 시간이 많다. 물론 이는 주간 파트와 야간 파트에 따라 다르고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을 것이다. 현재 내가 근무하는 곳은 야간에 일하며 야간 손님이 없는 덕에 시간을 할애하여 개인정비에 투자할 수 있다. 세 번째, 다양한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이것이 단점에 해당될 수 있지만 다양한 연령대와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다 보니 낯가리는 성격의 사람들이라면 장점이 될 수 있을 듯 싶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사람을 어떻게 상대하는지 노하우가 쌓이게 된다. 네 번째, 편의점 업무가 비교적 쉽다. 이는 거창하게 표현하기에는 좀 그렇고 내가 여태 아르바이트를 했던 것 중 가장 쉽다. 하지만 쉽다고 방심하다 자칫 계산 실수를 하면 본인의 돈으로 메꿔야 하는 단점이 있다. 다섯 번째, 생각보다 보안이 높다. 편의점 일을 한다면 누구든지 걱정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물의를 일으키는 취객이라든지 강도가 올 경우 포스기 바로 아래 있는 버튼을 발로 누르면 바로 경찰을 부를 수 있다. 굳이 112에 전화를 할 필요가 없다. 지금까지 느낀 장점은 총 5가지이며 단점에 대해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야간 파트라면 당연하게도 밤낮이 바뀐다. 나는 그나마 야행성이라 다행인데 갑작스럽게 밤낮이 바뀌면 건강상 안 좋다고 주워 들은 바 있다. 물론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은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 두 번째, 꾸준히 일을 할 때가 발생된다. 물론 이도 상대적인 게 음식물 찌꺼기 청소라든지 타인이 어지럽힌 것을 자신이 청소해야 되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 돈 버는 일 중 쉬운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마음은 편할 것이다. 세 번째, 진상들을 많이 접할 수 있다. 대표적으로 취객들 혹은 시비를 거는 사람들, 그리고 야외 테라스를 어지럽히고 그냥 가는 사람들이 많다. 설마 아직까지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 라고 생각했었는데 최근에 일하면서 세상은 아직 변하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느낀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돈 관리에 대해 부담 아닌 부담이 생긴다. 다른 편의점은 모르겠지만 현재 내가 근무하고 있는 편의점의 경우 계산 실수로 인해 발생되는 금액의 오차는 본인이 메꾸게 되어 있다. 이것은 이해되는 게 만약 아르바이트생이 나쁜 마인드로 접근하면 물건을 빼돌리거나 일부 돈을 갈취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책임감을 가지고 근무할 수밖에 없다. 오늘은 편의점 아르바이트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으며 다시 한번 주관적인 의견이라고 말하고 싶다. 물론 돈을 생각하면 벌이가 안 되기에 추천하고 싶지는 않지만 나와 마찬가지로 구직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통해 틈틈이 용돈벌이도 하고 이력서도 수정하며 일할 수 있으니 이보다 좋은 여건은 없다고 생각한다. 오늘 편의점 알바에 대한 장단점 영상은 끝이다.